민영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와, 여기.
가지야.
아,
졌으면 적이야, 왜?
야, 쟤는 동물 아니냐?
데빌진.
사람이지.
사람이지.
야, 뿔 달리고 다니겠다.
악마랑 사람이야. 악마잖아, 악마. 악마가 동물이야?
저게 무슨 인간이야.
말하잖아.
동물이야, 동물.
동물이 말해?
뭘 봐.
이거 뭐야.
인용하실 뻔했다.
민용하실 뻔했다.
야.
존나 말하잖아. 간지난다.
혼내줘요, 민영.
와,
와, 진짜 칼이다.
오!
땡깡 부린다. 땡깡 부린다.
진짜 땡깡이야. 진짜 땡깡이야.
대중 한번 잘못했어.
다들 안전하다, 대종이.
분명히 내용을 이기가 이기지.
아, 또 떴다. 아이고. 아이고. 와. 이야.
각도 계산했다. 각도 계산했어.
밥에 형이 저렇게 해요.
야, Welcome to the Steve world.
야, 여기다. 필살기야, 필살기.
야.
야.
우와.
에너지야, 펑펑 펑. 나랑 한번 닮았으면 끝이야.
아니야, 뭐라도 필살기가 나면 끝이야, 그냥.
결승전은 어떻게 해요?
3선승.
3-3.
끌면 그냥.
뭐든지 허치면 죽음이야.
야, 존나 빨라.
원습 하나 허쳐도 등심이야, 그냥.
이렇게 되면 메가대 복수전인가, 이거? 민영 올라가면?
예성 같아, 여기 경기 빨리 끝나. 예성 같아. 거기에 뭐라고 존나
이번 대회는 확실히 증명된 거. 후신류의 부활. 이번 게임 분명 저거 됐어. 후신류의 부활.
맞아.
어? 여기서 이제 나중에, 너 다음 대회 정도 되면 이제 헤이하치 나와, 헤이하치 이제.
아, 해야지, 아. 아이고.
카제와 데빌진의 대세야, 지금.
오늘 농구랑 안 한다 생각해.
아유, 말이 안 돼. 한방 사용만. 왜 이렇게 기분을 표정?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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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뭐, 한 것도 없이. 한 것도 없는데 어떻게 에너지가 없어.
<laughs>
아,
아.
야, 복수전이다, 복수전.
아.
존나 안 나네, 진짜.
근데
악마 섰다.